야, 랜덤 박스 이런 거 살까?
그게 뭐예요?
그 있잖아, 사면은 그냥 아무거나 오는 거.
재밌긴 하겠다.
그 중에, 그래서 이 세 명 중에 제일 좋은 거 물건 나온 사람한테
어필 가능해요? 좋아 보이게?
아, 좋아 보이게 어필 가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아니, 세 개 산 다음에 그래서 그거 하는 거야.
오케이.
그 사람한테 몰아주기. 세 개 다.
오케이.
<laughs> 랜덤 박스 사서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좋은 거 나오는지 어필까지 해서 유니버스 투표 딱 받은 다음에 1등 한 사람한테 그 세 개의 물건 다 몰아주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
드디어 왔습니다.
네.
자, 보시면 여기 정, 고, 배 있어요.
네, 회.
이거를 이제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네. 그쵸.
제가 꽤 비싼 거 샀어요.
맞아요.
하나에 4만원짜리인 명품 VIP 랜덤 박스를 샀어요.
아, 뭐 이렇게 비싼 걸 사.
<laughs> 명품 VIP 랜덤 박스를 샀습니다. 근데 무게가
자, 무게 한 번씩 들어보세요. 무게 한 번씩. 일단 무게는 제게 제일 크거든요.
네.
어떻게 이거 언박싱을 어떻게 한 명씩 할까요? 아니면 뭐 다 같이 할까요?
한 명씩 해, 한 명씩.
한 명씩?
자, 마지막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먼저.
오케이, 자, 두 번째.
자, 그럼 후이의 랜덤 박스 언박싱 먼저 들어갈게요.
아, 너무 기대된다.
아, 땀나, 땀나.
아,
일단은 박스가 그래도 많이 보이면 안 되니까.
대박. 지금 진짜 기다렸다고 우리 유니버스 분들도
자, 갑니다.
아, 제발 샴푸 세트, 제발 샴푸 세트.
기다리고 있대요.
제가 랜덤 박스에 안 좋은 기억이 한 번 있거든요. 신호위 때문에. 이번에 과연 뭐가 나올지. 갑니다.
두구두구두구 다 지금 두구두구 하고 있어요.
자, 갑니다.
두구두구두구.
어?
뭐야?
오, 뭐야?
일단 좀 많은데요? 뭐가?
오, LA 있어, LA.
LA? LA?
잠시만요. 일단 이거 그래도 뭐 나오면 안 되니까. 첫 번째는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요.
클렌저 하나 들어있고요.
클렌저.
아니, 저는 숫자로. <laughs> 아, 너무 좋아. 저는, 아, 잠시만.
아, 나도
저는 숫자로 승부합니다.
나 똑같은 거 나왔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자, 클렌저 하나 들어있고요. 두 번째,
뭐 이렇게 많이 줘?
바디 스프레이. LA에서 온 바디 스프레이. 아, 이거 국내
LA.
LA, 아, LA 다저스 거네.
수입산이에요, 수입산. 네, 수입산이에요. LA에서 온.
LA 다저스 거네.
이거 클렌저 한번 볼게요.
네네네. 좋은 거예요. 약산성, 약산성.
오, 야, pH care네.
네, pH care예요.
좋은 거 나왔네. 근데 이제
pH 밸런스 care.
그 다음에, 아, 이건 브랜드네요. 그 M사 있잖아요.
아,
MLB.
네, 야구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이 바디 스프레이와 이게 진짜 짱이에요.
MLB. 오, 지금 생각보다 괜찮아요 지금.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하나 더 있어요.
이건 또
박스 안에 무슨
벽돌 아니야?
포장이 하나 더 있어요 지금.
말씀이세요? 박스 안에 포장이 돼 있다 하면은 좋은 거죠.
어? 향수다! 향수다!
향수다, 향수. Perfume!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1등 할 것 같네요.
Perfume baby! 뭔데요?
자,
향수 맞아, 진짜로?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어? 진짜 향수인데?
네.
어디에요?
야, 디올이야?
아니요. 네, 아무튼 뭐 D사에
아니, 검색해봐. 네이버 검색해봐.
아니요, D사예요, D사.
잠시만, 잠시만.
아니, 이거 브랜드.
아, 근데
아, 브랜드는 네, 알겠어요.
아니, 검색해볼게요. 얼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왜냐면요, 저희가 이제 이 랜덤 박스를 사는 비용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 비용에 비해 이제 본전을 뽑았는지 사실 그런 느낌이 있죠.
아, 그것도 중요한가요?
그러니까, 아니, 검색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D사에 이제 향수가 나왔는데 일단은 저는 너무 만족스럽긴 합니다.
이거 어디 거냐?
양으로는 굉장히 많아요. 이건 뭐죠? 이건 뭐고?
이거는 싸기.
아니지. 이게 진짜지. 이게.
최저로 봐, 아떼처럼, 아니, 아떼처럼 최저를 봐야 돼요.
아니, 봐봐. 야, 기다려봐.
아, 최저를 봐야 돼요, 사실.
아니, 봐봐. 일단 들어와봐. 그럴 리가 없지. 아니야, 봐봐.
팔잖아.
미리가 다시 이거.
확인하래요.
야, 6만 원인데?
그래요.
와, 이거 원가는 12만 원이야.
와.
그러니까 판매가가 이제 6만 원인 거지, 할인해서.
그래요. 네.
근데 이거 냄새도 맡아봐야죠.
자, 지금 우리 유니버스 분들이 잘 뽑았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와, 우와, 완전 선방. 와, 미쳤다.
아, 나 하나야.
그쵸. 여러분들, 제가 오늘 1위 느낌 납니다.
오. 근데 하나도 안 부러운데? 나 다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아니, 저는 좋아요. 저는 좋아요.
자, 사실 이제 질보단 양으로 살짝 승부한 느낌이 있죠.
자, 냄새. 아니, 질을 봐야지.
일단 만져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 요 느낌 보세요. 느낌.
오야, 명품이네.
그쵸. 느낌이 좋으시죠?
근데 약간 재질 괜찮네요.
네. 그쵸.
느낌 좋네. 자,
이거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열리는 거.
자석이야?
예, 이렇게. 자석은 아니고
위에서 열리네요, 위에서.
이거 나중에 그런 잡다한 것들 있잖아.
자석처럼 이렇게.
그런 거 여기 넣어도 딱 좋다고.
위스키 아니에요, 이거?
어? 이거 뚜껑이 부셔졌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잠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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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뚜껑 부셔졌어!
아니야, 아니야.
뚜껑이 부서졌는데요?
내가 내 거 뺀 거야. 내 거 뺀 거야. <laughs> 내 거 뺀 거야. 어?
아, 스킨향이다, 스킨향.
아, 나쁘지 않아요?
아, 나 이런 싫어.
나빠요.
왜?
아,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아, 나쁘지 않아요. 잠시만.
아, 다시 한
어우. 스킨, 나 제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아, 딱 스킨. 저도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향이에요.
스킨향 안 좋아해.
네.
아빠 보고 싶다.
자, 일단 저는 이거예요. 딱 세수하고, 샤워를 딱 했다. 바로 바디에 딱 스프레이 착착 한 다음에 바로 향수. 이 세트.
아, 되게 조금 이렇게 마셨는데 <laughs>
냄새 너무 세다, 근데. <laughs> 저 무죠.
아니, 내가 많이 뿌려.
제 손이 그냥 그 냄새예요, 지금.
아니, 내가 나오는 건지 모르고 계속 한 5번 눌렀어, 지금.
아. 어우.
그래가지고.
자, 이제 신원이 형이죠?
너 혼자 하면 안 되냐?
자, 신원 가시죠.
아, 저 마지막에 할게요.
진짜 너 혼자 하면 안 돼?
여러분, 일단 저는 나쁘지 않죠, 그래도?
제일 가벼운 신원이 형, 과연 양보다 질로 승부할 수 있을 것인가?
나쁘지 않았죠?
자, 그가 떴습니다.
저 먼저 볼게요. 어? 루이비통?
아, <laughs>
아,
어?
거짓말.
저 일단 두 개.
아, 두 개예요?
아니, 아, 이거 하나 서 있어요.
일단 두 개.
일단 개수로 제가 하나 이겼죠? 이 영, 아, 세 개야?
오, 세 개! 세 개다! 세 개다! 나 세 개다!
자, 신원이 형도 3개예요.
연관성으로.
아, 형! 아, 하나 그 형, 저 노란색 포장지 있잖아.
네.
노란색 포장지가 그 레어템이네. 노란색 포장지 있어.
아.
자, 과연
과연.
자, 나 1번.
1번.
1번. 아, 이거 재밌다.
너 누구냐?
ML이다.
M사 거죠?
수분 진정 미스트.
아,
저 속건성이어가지고 저 요즘에 미스트 항상 갖고 다니거든요. 아, 이거 폼 클렌징 이거.
아, 그래.
아, 저 바디는 또 괜찮아.
아, 아, 그래요?
미끌거려.
근데 저는 그거 이런 거 안 써요.
아, 그래요?
원래 이런 거 미스트 뿌리면 피부가 더 안 좋은 거예요.
상쾌한 쿨링감을 주는 수분 진정 미스트. 저 진짜
근데 미스트 쓰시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좀 함께 좀 하지.
<laughs>
보지 그랬어요.
오, 바로 사용하네요.
바로 사용이네요.
저 한번 써볼게요.
향기 괜찮아요.
향이 괜찮아. 향이 괜찮아. 바로 바로 본전 뽑아버리기.
시원한데요? 향이 되게 시원한데요?
시원하지?
해요.
아, 거기에 뿌리면 안 돼.
왜 얼굴이 안
아, 미안해.
<laughs> 아니, 뭐 헤어미스트인 줄 알았어.
<laughs>
여러분 마음껏 욕해주세요 지금.
야, 숨 쉬지 마, 숨 쉬지 마, 숨 쉬지 마.
<laughs>
상쾌해, 상쾌해.
일단 뭐, 네, 일단 뭐, 선방하셨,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나쁘지 않네요. 예.
거의 형 바디 스프레이랑 또이또이해요.
세트예요, 세트. 네, 세트예요, 세트.
예. 다음 좀 작습니다.
네.
<laughs> 비누 예상하는데, 근데 명품 비누일 수도 있잖아.
아, 네네, 일단. 아, 비누, 비누.
아, 비누네요.
Charcoal moisturizing. 야, 감성 있다.
와, 색감 좋네요, 색감.
이거 그거잖아요. 아이스하키.
아,
아이스하키 할 때 그 공인데? 딱 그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퍽, 퍽.
퍽이야, 퍽.
바로 이거 바로 바로 퍽.
아, 네.
아무튼, 네, 일단 비누.
네, 퍽.
이런 거 아니 그런 인스타 찍으러 가는 카페 있잖아.
아니, 나, 알겠어요. 아, 많이 귀여워. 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 화장실에 꼭 있는 거. 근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 쓰는 거.
아, 아무튼 비누.
비누 사기네라고 지금 댓글 달립니다. 비누 사기다.
자, 오! 향수 아니다 이거.
어? 향수가 아니야?
오, 얇아, 얇아.
자, 일단 실루엣
이거 립스틱 같은
뭐야?
보여드릴게요.
느낌, 립스틱.
실루엣 보여드릴게요.
뭐야? 향수가 아니네?
향수 아닙니다.
신원이 망필 이제 나왔고요, 지금.
조용히 해!
초코파이 같아. 초코파이 아니야? 아, 그 비누가 초코파이 같다고?
오?
뭐야? 한번 봐봐.
한번 봐봐.
이걸 준다고?
뭔데?
나도 몰라. 아니 이게 자세히 보시면요,
궁금해하고 있어요.
그러네?
이게 가죽인데
그러네. 케이스가 있네.
이게 케이스가 열려.
와, 지퍼도 있습니다.
오!
그리고 여기 각인돼 있음.
지퍼 있어. 지금 한번 열어볼 수 있어요?
아,
안에 내용물,
이거 스티커 아니에요. 각인이에요.
아, 네, 내용물 한번 볼까요?
내용물 한번 볼 수 있으시냐고. 예.
자, 소리. 아.
<laughs> 소리 뭐야, 소리.
오, 향수네요.
야!
이건 진짜 향수네요.
향수네요. 이것도 향수네요.
여기도 가죽이야, 이거도.
디퓨저인가? 아니죠?
시향?
아, 이 약간,
<laughs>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했다.
나, 원래 이거 신원형이 안 좋아하는 향수.
너무 많이 했다.
향기 냄새.
아, 그래?
약간 그 향기가
아니? 내 제2의, 내 향수계의 제2의 막이 열린 것 같은데?
지금 뿌려보세요, 그러면 지금.
아, 냄새 안 나니까.
아, 근데 나랑 신원이랑 박빙이네, 일단.
형이랑 똑같네, 구성이 거의.
자, 일단 우석 하시죠.
아, 근데 되게 익숙한 냄새가 이 지금 방을 진동을 하고 있는데.
네.
명품 하나도 안 나오는데.
와! 전 노란색이 제일 먼저 보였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도 먼저 줘.
이렇게 제일 크게 보입니다, 여러분.
아니, 뭐. 아, 저도 그랬어요.
하지 마세요!
향수다, 향수다, 향수다. 아니, 뭐 구성이 이렇게 뻔해.
일단.
<laughs> 잠깐만요.
왜?
이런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일단 고.
아, 무슨
일단.
아, 뭐야.
근데 저도 사실 이거 방금 뿌렸을 때 되게 괜찮았거든요.
아, 괜히 샀네.
방금 뿌렸을 때 신원이 형 거 뿌렸는데 되게 괜찮았어요.
너 속관성이잖아, 너도.
예, 일단 이거. 네.
아, 일단 그 미스트.
그 다음에 퍽 하나 나왔고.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퍽인데 이제 색깔 한번 볼게요. 색깔이 다를 수도 있어요. 오, 오.
색깔 달라요?
똑같은 퍽. 똑같은 퍽 하나 나왔고요.
투퍽. 아, 이게 투퍽.
예. 퍽, 퍽.
야,
캘리포니아 러브. 아, 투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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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a red, red, better. I wanna revolve, I wanna 투퍽.
네네네네네. 투퍽이네, 투퍽.
네, 투퍽 나왔고.
아, 짜증나.
아.
자, 마지막 대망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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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실루엣이 이거야.
아니야, 달라, 달라, 달라.
<laughs> 저거잖아.
자, 아니야!
야, 사기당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향기가 다를 수 있어요. 향기 다를 수 있어. 향기 다를 수 있다는 거 알아두고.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떻게, 아,
향기가 다를 수 있어?
아, 너무 성의 없다.
다를 수 있어. 기다려봐.
아, 너무 웃긴다. 와.
아, 이건 아니지.
일단 소리.
야, 너께 조금 더 일찍 나오는데?
오!
아.
야, 뿌리지도 마.
아니, 잠깐만.
뿌리지 마, 뿌리지 마. <laughs> 냄새 똑같으니까. 뿌리지 마, 뿌리지 마. 머리 아파.
오.
<laughs>
살짝 좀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무튼 저도 이렇게 나왔네요.
봐봐, 아니, 이거 투표는
내 핸드폰 어딨어?
근데 후이 승이 조금 많네요.
유니버스가 해줘야 되는 것 같아, 나는. 그죠? 아, 제가 1등, 제가 1등.
아.
아, 근데 이건 사실,
재미순으로 우석 1등이래.
아, 우석의 재미로는 진짜 인정합니다.
네.
야, 우리 둘이 가위바위보 게 의미가 없었네.
근데 형 방금 좋다 하셨으니까 제 것도 쓰실래요? 전 쓰는 게 있어가지고 따로. 사실 미스트는 잘 안 쓰고 있어요.
나는 향수 하나 아니면 안 써.
아, 그래요? 그러면은 오늘의 1등 후이 형한테 이거 다 전달하는 걸로.
아니, 근데 그래, 짜증나.
아, 왜?
다 주는 거야.
네, 퍽 가져가요.
아, 우리 1등 하면 다 몰아주기로 했구나.
몰아주기로 했잖아.
근데
아니, 나 너무 많은데?
그게 1등이지.
이것도 이거 케이스 챙겨야 돼.
아, 케이스.
가죽 케이스. 레자네.
그런 거고.
향수 6년 쓰겠다, 6년.
이거 비누가 되게 형 여기 댓글에.
좋은 거래? 형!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근데 나
잠깐만, 형.
잠깐만.
비누는
비누가 24,500원짜리래. <laughs>
진짜?
쓸 때가 있긴 해.
어, 진짜? 야, 비누 되게 좋은 거였네.
뭐야, 가져와, 내 퍽.
줘봐요.
야, 퍽 취소해.
야, 비누 되게 좋은 거였네.
야, 냄새 좋은데?
향기가 되게 몸에 좋은 냄새야.
그러네? 참숯 비누라는데?
야, 참숯은 못 참지.
야, 씨, 이거. 야, 왠지 이렇게 포장이 이렇게 딱 돼 있는 게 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네.
보통 각인돼 있는 비누 별로 없어요.
오, 진짜? 비누, 반전이네, 반전.
23,500원짜리 그 퍽 하나 건졌다는 거. 아, 미스트! 나 저거 쓸 거임.
저는 이 폼 클렌징이 사실 가장 행복했어요.
저도 저 미스트 괜찮아.
네, pH care. 아무튼, 네. 랜덤박스 언박싱은 요렇게 됐네요. 재밌었어요, 근데. 난 12만원어치의 재미가 느꼈다고 생각해.
안녕하세요.
속은 다를 수 있어요.
아, 그거는 마음대로 생각해요.
포장지라고 말씀.
저는 어차피 정말로 오늘 뭐 돈을 벌려고 나온 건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재미를 위해서 왔습니다. 저는 뭐 여러분에게 돈을 받을 생각 전혀 없고요.
역시나
옷장이 이제 부족해가지고 옷이 제 침대를 먹어버렸어요. 연말을 맞이해가지고 깔끔하게 뭐 어차피 애매하게 버릴 바엔 그냥 멤버들이 그냥 물건들을 예쁘게
빨리 까주세요. 까주세요. 빨리 까주세요.
내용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궁금해요.
럭키박스예요.
럭키박스.
럭키박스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죠?
아, 뭐
일단 발렌시아 제품 아닙니다.
아,
하지만 뭐가 들어있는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길게요.
자, 럭키박스는 원래 뭐가 들어있는지 대충 카테고리 정도는 말을 해주죠.
네. 그럼 그냥 박스.
오케이 오케이.
아, 럭키박스 아니고?
시작가 정해주시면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공개하지 않겠다는 거죠.
네, 시작가 1,000원부터 시작하고.
네, 신원의 럭키박스 시작가 1,000원, 후이 1,000원 시작합니다.
네, 진호 2,000원, 유토 3,000원, 후이 4,000원, 여원 5,000원, 유토 진호, 여원 8,000원, 후이 9,000원, 진호 10,000원, 유토 11,000원, 11,000원, 12,000원이나요? 진호 12,000원, 2,000원 올리겠습니다. 12,000원, 후이 14,000원, 후이 14,000원, 16,000원이나요? 진호 16,000원, 16,000원.
이거밖에 안 돼. 이게 16,000원짜리밖에 안 된다고?
유토 18,000원.
너무
후이 2만 원, 후이 2만 원, 진호 22,000원.
나 확실한 건 꽉 찼어요.
24,000원.
꽉 찼어요.
유토 25,000원, 후이 28,000원, 후이 28,000원, 유토 31,000원, 31,000원 나왔습니다. 후이
4,000원.
정말 제 마음이 깃든 물건이에요.
후이 34,000원.
저는 아,
옆에서 치지
저는 신원이를 믿어요.
후이 34,000원. 37,000원 있나요? 37,000원.
진짜 괜찮아요.
신원의 럭키박스 34,000원 나왔습니다. 37,000원 없으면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34,000원.
아!
진호 37,000원, 37,000원 나왔습니다. 후이 4만원. 5,000원씩 올리겠습니다. 4만원. 후이 4만원. 45,000원 없으면 카운터가 있습니다.
누가 누구예요?
후이 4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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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찰.
자, 이거 되게 미안해요, 안 미안해요?
궁금하다.
항상 미안하죠.
아, 다행이다.
나 멤버한테 항상 미안해.
다행이다.
자, 제가 열어볼게요.
와, 진짜 나 한
다행이다 진짜.
자, 공개.
열어보세요.
잠깐만, 저 혼자 공개하세요.
아, 난 당당해. 야, 왜냐면 저번에 진이로 나왔어.
야, 왜 이렇게 가벼워?
아유, 흔들지 마세요. 흔들지 마세요. 흔들지 마세요.
종이밖에 없어.
다행이다. 당연히 다 종이.
뭐야?
아,
와, 다행이다.
와, 진짜 건달 아니냐 너?
아, 이거는 설명이 필요해요, 여러분.
와, 너무하네 이거.
여러분 이건
와, 형 신발 깨끗하게 신으라고.
다행이야.
야, 비겨지진 않겠다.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와, 나 진심으로 했거든.
안녕하쇼?
아, 다행이다.
이건 설명이 필요해요.
꿀꿀 금꿀.
아, 너무.